더 태울 걸 그랬어. 하나도 안 탔어. 생각보다 약간 많긴 한데 오늘도 소이킹 두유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
로제 그 자체. 아주 마음에 들어. 지금 위에 다 뿌린 거는 소이킨을 그냥 약간 흙 뿌리듯이 뿌려가지고 치즈처럼 보이게 한 거고, 위에 올라간 저 초록색은 제가 만든 시금치 페스토예요. 어? 냄새가 너무 좋아. 성공. 합격.
네, 20,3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빙수, 쑥타르트, 얼린 초코칩 와니쉬랑 플레인 비스코티.
꼴쭉한. 아, 뭔가 별로 안 예뻐.
괜찮아. 됐어. 좋아. 같아. 이제 먹어야지. 너무 행복스. 어떻게 이게 딱 나왔지? 우리 만나는 중에. 아주 그냥 운이 좋습니다. 짜잔.
야, 쑥하고 짱.
너 쏙 괜찮아?
응. 야, 근데 진짜 진하다.
응.
응. 존맛. 맛있다.
쑥 묻은 비스코티.
왜
응?
근데, 뭐지?
그냥 빵인데? <laughs>
빵? 야, 휘낭시에.
응.
발가락에 발가락 조금만 더 해줘.
5조 5억 번.
제가 그거 먹어도 돼요, 진짜로?
응, 먹어, 먹어. 진짜 먹어.
<laughs> 아싸. 연어 최고. <laughs> 너무 맛있다. 근데 너가 쑥 만약에 안 좋아한다 그러면 되게 너무 진하니까 그럴까 봐.
난 가리는 거 없죠. 다 좋아해.
어? 색깔 완전 찐.
맛있다.
소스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이 소스는 회하고 초밥을 찍어서 드시는 회간장하고 참깨 소스고요. 이 소스는 이 구운 연어에 타다키하고 깻잎을 찍어서 드시는 타다키 소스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나 타다키인가 뭔가부터 먹어볼래.
여기, 이거 여기다 찍어 먹는 거래.
좋아. 오, 헉?
우와, 뭐야? 어머,
구워진 건가 봐요.
어머, 오, 나 훈제 연어인 줄 알았는데. 와, 이런 거 처음 봤어. 아, 진짜 신기하다.
야, 개 맛있어.
야, 대박. 쩔어. 개쩔어. 야, 미쳤어? 어머,
야, 개 맛있어.
대박이다.
아, 너무 맛있어. 너무 행복해. 묵은지 개 맛있어. 행복하다. 야, 성공했어, 성공했어.
오, 성공했어.
미쳤다.
대박이야. 야, 난 얘가 너무 신기한 것 같아.
완전 입에 살살 녹아. 이걸로 소이킨 두유로 콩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검은 깻가루를 뿌리고 이것도 그건데 많아 보이지만 사실은 1인분이라는 거. 한 번에 다 먹으면 1인분 아닌가요? 이거 엄마가 해놓은 오이 무침인데 완전 오이오이하네. 오이면에 오이무침까지. 오이면 오이무침, 면두부. 거의 뭐 두부에 뭐 이런 거니까 아침이 너무 단백질이다. 일단 비주얼은 이런 식입니다. 오이면과 두부면의 합작. 우덕 우덕. 음! 음! 나처럼 행복하게 다이어트 하는 사람 어딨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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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맵다, 여러분. 여러분 안녕. 희정씨와 시암씨
저 찍어주세요.
안녕. <laughs> 귀엽. 짜잔. 짜잔. 아, 너무 행복하다, 근데.
맛있어. 빨리 먹어.
진짜 맛있어.
맛있어.
어, 진짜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우와.
정말 옥상을 열심히 했다고. <laughs> 유튜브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. 야!
귀여운 손. 맛있겠다. 자연스러운 챙임.
하하하. 신난다. 타르트 타르트랑 원위치에 얼린 거 하나.
그저께 쑥빙수 먹고 하루 만에 다시 흑임자 먹으러 옴.
쩐다.
귀여운 수연이를 찍는다.
찍는 사람들을 또 찍는다.
<laughs> 행복한 우리.
와.
이렇게 가운데로.
외계인.
저세상 각도지만 괜찮나요?
먹어봐.
괜찮지 않나?
먹어보겠습니다.
괜찮은 것 같은데?
<laughs>
괜찮아.
너무 맛있다. 아, 미쳤다, 미쳤다. 맛있지? 끝에 화가.
끝에 확 오네.
어.
아,
야, 미마 그 치즈케이크보다 더 맛있는데?
미마보다 맛있어.
그 치즈케이크에 느껴지는 그거보다 더 맛있는데?
훨씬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맛있어?
응. 야,
미쳤어?
진짜, 진짜 맛있다.
<laughs> 우는데?
진짜 맛있어.
개맛있어.
맛있어.
응, 맛있다니까?
맛있는데?
그래.
맛있어.
음, 응.
초코칩이 난 더 맛있는 것 같아.
근데 나도.
진짜 맛있어.
귀여운 동생들. 소분의 흔적들. 이번에는 녹실다 화장실인데 도넛이에요. 오픈! 와우, 사이즈가 생각보다 더 큽니다. 사이즈는 제가 손이 이만한데 딱 손바닥만한 정도고 이 폭이 되게 좁고 높아요. 이렇게 폭이 되게 좁고 이렇게 넓적한 느낌? 보면 되게 높아서 큰 느낌? 어? 우와! 대박! 헉, 미친, 미친. 이거 사진 찍어야겠는데?
진짜 대박이죠. 사실 이게 도마가 되게 작아요. 이 실중으로 쓰는 그런 도마보다 되게 작은 편인데 그 위에 있어서 지금 커 보이는 느낌이지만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. 이 높이랑 겉에 이 초콜릿 발려져 있는 게 대박! 미쳤네요. 와우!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. 와, 와, 잘릴 때, 윙, 분리됐어. 근데 잘릴 때 느낌이 딱 묵직한 것이 느껴져서 마음에 듭니다. 얘는 좀 욕심쟁이처럼 됐다. 얘는 완전 쪼매랗게 됐다. 이게 다 소분을 하면 잘릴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, 왜냐면 이게 초코니까. 짜자잔! 아까 소분하고 남은 아이들 다이어트 중이라고 조금만 먹는다고 했지만 어떻게 안 먹나요? 뽀또 휘낭시보다 일단 훨씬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다. 이거는 누텔라 빙랑시. 엄마.
일주일치 설탕을 다 먹은 느낌입니다. 그래도 너무 맛있다. 와, 진짜 이런 거 먹으려고 사는 것 같아. 짜자잔. 향이 진짜 좋아요. 여러분, 미나리 팟타이를 해보겠습니다. 집에 굴소스가 없어가지고 간장이랑 레몬즙으로 대충 맛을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내볼게요. 새우도 넣어줬습니다. 맛있겠다.
근데 지금 문이 닫혀 있어서 전화했어요. 메뉴가 되게 요런 메뉴.
구운 게 더 맛있어요.
네.
네.
보여? 제가 잠갔습니다. 안녕.
너 알아?
애기야.
소소야.
근데 만지고 싶은데.
소소야.
귀여워. 안녕, 안녕. <laughs>
안쪽이야. 언니가 줬는데 뭔가 이 움푹함 정도가 이 크기는 뭔가 먹을 건 아니고 핸드폰 케이스 같은 거야.
어, 그지. 먹을 거 케이스 같은데?
그지?
먹고 오늘 양치는 이걸로.
좋아요, 좋아요. 와, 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 고마워.
완전 영롱이. 영롱방구, 영롱방구.
아, 연하게도 약간 맛있네. 엄청 연하네, 근데.
아, 이거 먼저 먹어야지.
나 바나나랑 먹어봐야지.
음?
오늘 해줄도 또 미쳤다.
미쳤어?
난 누가 잘라놓은 거 먹어야지.
제가 잘라드릴게요.
잘 먹겠습니다.
잘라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너무 많은데? 맛있어?
맛있어?
밑에 초코하고 이거 더 진해진 것 같아.
아, 진짜? 저도.
바나나랑 조합 미쳤어.
역시 사장님 맛잘알.
개 맛있다.
내가 너무 그건데?
진짜 너무 맛있다.
아, 아, 치킨 오늘 약간 당도, 약간 꾸덕함 미쳤어.
진짜?
언니 바나나랑 먹어봐.
미쳤어.
진짜 개 맛있어.
나도. 대박이다.
진짜 개 맛있어. 개 맛있지?
음, 바나나 완전 달아.
응. 응.
개맛있어.
맛있지?
아, 오늘 치킨 미쳤는데?
오늘 미쳤다.
대박이지?
너무 맛있는데?
난 콩크 누가 잘라놓은 거 먹어야지.
그럼 나는 해질 색깔 엄청 진해.
다르지?
어.
그니까.
나 목요일날 맛있게 되니까? 그러니까 색깔이 다른 거야.
아, 진짜?
그래서 오늘 뭔가 색깔이 다른데 진짜 맛도 막 개진하고.
사장님 바꾼다.
너무 맛있어졌지? 너무 맛있어졌지?
개 맛있네.
뭐야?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.
뭐야?
그치?
진짜 너무 맛있는데?
초코를 약간 모르고 와라락 소스 이런 색깔이 어떻게 나오냐고.
그니까 엄청 진하잖아, 색깔.
엄청 진해요, 여러분. 완전.
너무 맛있다.
5만 번.
거의 뭐 소 아니야, 이 정도면? 와, 진짜 맛있어. 다 맛있어.
음. 나
오늘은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
말 아껴야 돼, 먹어야 돼.
날 먹는 거에 입을 쓸 거야. 난 이제 쑥팥도 먹어야 돼.
너무 맛있어.
음,
어떻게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오레오처럼 까맣지?
더 진해졌어.
그니까. 아니, 그리고 그냥 초코 자체가 더 맛있어서 그런 거지.
해조치 제일 큰데 제일 빨리 사라질 것 같은데? 거의 신메뉴 격파로.
그러니까 신메뉴야? 이러고 호다닥 호다닥 이래.